자, 뽑는 느낌 어느 정도 강도냐면 이 정도.
어,
음. 아니면은 그러니까 약간 저기 되게 조금 맞았어 저 지금.
아, 네.
이런 느낌.
오.
오. 이게 사실 입이 압축이 잘 돼야지 곱게 나가잖아. 안 그러면 쭉 나가니까.
스프레이가.
음, 그런 느낌. 자, 이게 빵 터지거든요.
예.
물이니까 뭐 반사판은 괜찮죠?
아, 그럼요. 영광이죠.
이 사이로 뱉으면 될까요?
그렇죠. 이게 확인하다가 이렇게 했으니까 사실 걔 보고 뱉어야 돼. 태연이를 방향을 보고.
네.
정호 감독님 바로 키를 올려버리시네.
아니, 다
감독님 클리어 피터요.
네.
살짝 이쪽 밑으로 이렇게.
네, 살짝이면 됩니다.